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의 유통기한이 있을까요? 있다면은 그 기간은 얼마만큼이겠습니까? 미국 코넬 대학 인간행동연구소 신시아 하잔이라는 교수님에 의하면 사랑의 유통기한은 삼백 일, 약 일 년 정도라고 합니다. 어, 사람이 연애를 시작해서 일 년 정도 되면 열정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하락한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연인들은 이제 이별의 갈림길에 서게 되는 것이죠. 또 그런가 하면 미국의 심리학자 도로시 테노브라고 하는 분에 의하면 사랑의 유효기간은 짧으면 육 개월, 길어봤자 삼 년 정도라고 합니다. 아마 이들이 연구한 사랑은 다 남녀 간의 사랑일 것입니다. 이 남녀 간의 사랑보다 훨씬 더 긴 사랑도 있습니다. 자식을 향한 부모의 사랑입니다. 부모는 자기가 살아있는 한, 어, 자녀를 사랑합니다. 남녀 간의 사랑에 비하면 훨씬 길지요. 하지만 죽으면 사랑하고 싶어도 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랑에 비해 길게, 길긴 하지만, 어, 부모의 사랑에도 분명히 기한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사랑의 유통기한은 얼마만큼 될까요? 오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 사랑의 유통기한은 우리가 예수님 믿는 그 순간부터 마지막 심판 때 설 때까지입니다. 오늘 보면 십오 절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의 구원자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할 때에 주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이때부터 하나님의 사랑이 시작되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 사랑은 우리가 마지막 심판 때 설 때까지 계속됩니다. 십칠 절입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우리는 마지막 날 심판 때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 심판을 주장하시는 심판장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마지막 심판 때에 설 때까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것이겠죠. 우리가 사는 지금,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의 유통기한 안에 들어갈까요? 들어갑니다. 그때로부터 심판 때까지이기 때문에 지금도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 유통기한은 우리 안에 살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뭘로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날 사랑하시는 증거, 하나님 사랑의 유통기한이 내 안에 살아있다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두려움으로부터의 해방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온전히 믿을 때 우리는 두려움으로부터 해방됩니다. 두려움을 이기게 되는 것이죠. 십팔 절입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믿지 않은 사람들은 마지막 날 심판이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판결을 받게 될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천국에 갈지 지옥에 갈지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사랑을 믿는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날 그때를 기다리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의 말씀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도 주셨습니다. 무엇을 더 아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낌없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하고 평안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우리가 두려움에 눌려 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온전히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감리교를 창시하신 웨슬리 목사님은 미국 조지아주로 선교를 떠나기 위해 배를 탔습니다. 웨슬리 목사님은 목사님의 아들로 태어났고 신학교 교수였고 이제 선교사로 이제 가고 있는 것이니까 참 믿음이 좋은 분이죠. 웨슬리 목사님이 탄 배가 아주 거센 풍랑을 만나서 배가 뒤집어지게 됐습니다. 뒤집어질 정도가 됐습니다. 웨슬리 목사님은 그때 죽음의 공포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 배 한쪽에서 일단의 무리가 조금의 두려움의 기색도 없이 찬송을 부르며 평안하게 있는 겁니다. 그들은 모라비안이라고 불리는 우리 기독교 한 분파의 교인들이었습니다. 이 모습에 감동을 받은 웨슬리 목사님은 그때부터 모라비안 교인들과 이제 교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스팡겐베르그라고 하는 모라비안 교파의 지도자가 웨슬리 목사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웨슬리 목사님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의 구원자이십니다. 스팡겐베르그 다시 묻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구원자는 아닙니까? 이때 웨슬리 목사님은 자신 있게 네! 라고 대답하지 못합니다. 대신 네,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무리 목사의 아들이요, 신학 교수요, 선교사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지 못하면 우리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둘째, 지금 나의 믿음이 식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육 절 말씀 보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는 사람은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사랑, 그의 안에 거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알다, 믿다라는 표현이 중요한데요. 이 알다, 믿다라고 하는 표현은 문법적으로 보면 과거 완료형입니다. 과거 시점으로부터 지금까지 계속 알고 계속 믿는다는 뜻이거든요. 음. 결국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과거부터 계속 알고 계속 믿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신 은혜를 경험한다는 것이죠. 문제는 과거에는 믿었는데 지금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과, 그러면 과거에는 담대하고 평안했지만 지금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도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지난날 인생의 고비에서 우리를 건져오신 하나님께서 오늘 지금 위기 가운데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담대하십시오. 용기를 내십시오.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으며 두려움을 이기게 하옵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